계좌 많이 해보겠죠. 예, 나만사면물린다. 죽지 않고 살아있습니다. 아따마 지금 코인베이스 거래소 숏을 다 지났고요. 상당히 힘든 상태입니다. 아직까지 양전이 되지 않았고요. 계속 지금 뭐 홀딩을 하고 있는데 멘탈적으로 흔들리고 있습니다. 지금 숏을 장기 투자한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솔직히 뭐 장기 투자할 생각 없고 단타로 쳐들어가지고 쳐물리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지금 한 달째 지금 장기 투자가 되었는데, 한 달이면 장기 투자인가? 한 달째 쳐물려 있는데 멘탈적으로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제가 탈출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이 힘든 가운데 바이크 형님께서 정말 큰 Super Thanks를 보내주셨거든요. 와, 진짜 눈물 나게 고맙습니다. 아, 이 형님 진짜 몇 번이고 몇 번이나 이렇게 큰 돈을 주노. 감사합니다, 형님. 진짜 찾아가서 큰 절이라도 하고 싶습니다. 큰 절이라도 하고 싶어요. 아놀드 정님께서 치킨과 콜라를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형님, 단톡방 다시 들어오이소. 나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멤버십 가입해주신 김민수 형님, 라스브라 let's go 우리. 자, 포기하지 말라고 많은 사람들이 멤버십 후원을 해주시고 있고요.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어떻게든 탈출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진짜 what the fuck? What the fuck? 씨발. 아, 존나 올라갔네 진짜. 씨발, 진짜 존나게 올라갔네. 아, 아니 한 번은 좀 쳐내려가야지. 고작 한 번 내려가고 바로 반등해버리는 나스닥. 돌아삐겠다. 돌아삐겠어. 씨부랄 거 진짜 트럼프. 아따마 트럼프가 씨부랄 것도 하루 만에 발을 뺐습니다. 예, 쫄보 새끼. 최소한 일주일은 무역전쟁이 갈 줄 알았더만은 시진핑한테 쫄아가지고 바로 꼬리 내렸죠. 중국한테 무역전쟁을 원치 않는다. 중국을 망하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다. 더 잘되게 하려고 하는 것이다. 아, 이따구로 다시 말을 변경해갖고 나스닥이 다시 올라줬고, 아따마 시진핑 안 만날 거라고 했던 놈이 그새 하루 만에 말을 바꿔가지고 시진핑을 만난다고 또 이렇게 또 왔다리 갔다리 치매에 걸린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저는 숏을 치놨는데 젖대고 있고요. 나스닥은 다시 21선을 올라오면서 반등을 했습니다. 아따마, 제발 기술적 반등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아따마 쉽지 않습니다. 기술적 반등이 아니고 다시 올라갈 것 같아요. 아니 고작 18, 3%밖에 조정 없고 또 바로 올라간다 말인가? 조정다운 조정은 없는 건가? 이렇게 처음 많이 올라갔는데 다시 비트코인이 반등을 하고 있고요. 아, 트럼프 10월 영감탱이가 왔다리 갔다리 하는 바람에 비트코인 다시 반등 시작했고요. 예, 지 아들, 지 지인한테 숏을 매수 하라고 해놓고 여기서 중국한테 관세 쳐 때려내가지고 완전히 비트코인이 급락했잖아요. 급락해가지고 롱 타고 있는 개미들, 그 다음에 고래들, 이마들 전부 다 청산을 시켜놓고 요게 베팅한 자기 지인들, 아들, 가족들은 돈이 떼부자가 되었죠. 또 존나게 많이 벌었죠. 존나게 많이 벌고 그 다음 다시 롱을 타가지고 비트코인이 다시 쳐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사람 새끼입니까? 이게 사람 새끼예요? 아, 트럼프 씨발 영감탱이 진짜 도라이 같은 새끼 진짜. 아, 코인베이스 그래서 숏을 달았는데 아따만 본전 오나 싶었더만은 탈출하나 싶었더만은 아, 결국 탈출을 못했습니다. 실패했습니다. 아따마 숏을 치고 아, 멘탈적으로 갖고 있는 게 정말 쉽지 않고요. 한번 돌아버리겠습니다. 코인베이스 거래소 숏을 치놨는데 코인베이스 거래소 조금만 더 내려가면 탈출할 것 같은데 어제 제가 매도를 걸고 잤거든요. 매도를. 자, 콘쓰리 숏을 40달러의 매도를 걸고 잤습니다. 다른 계좌도 40달러의 매도를 걸고 이런 식으로 제가 매도를 걸어놨죠. 매도를 걸고 절반 정도 매도를 걸어놨는데 결국 매도가 걸리지 않았습니다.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지금 여기서 반등을 했거든요. 아따마 진짜 340달러만 떨어지면 제가 익절이었거든요. 본전이었고 340달러 정도 돼서 그 가격에 매도를 걸어놨습니다. 그냥 이 정도 하면 됐다. 나는 욕심 안 부린다. 이 정도까지는 쳐내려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그래도 어떻게든 40달러까지만 좀 내려갔으면 좋겠다. 340달러까지만 좀 내려갔으면 좋겠다 생각으로 매도를 걸어놨는데 결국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조금 말아 올렸습니다. 아따 쉽지 않습니다 진짜. 아따 지금 날씨가 비가 많이 오네요. 비가 많이 오고 스트레지는 지금 반등을 해줬거든요. 그게 지금 쌍바닥을 좀 찍은 것 같아요. 스트레지 지지선이 있는데 맞고 올라왔거든요. 비트코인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스트레지는 이제 반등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지금 스트레지 숏은 제가 다 처분을 했습니다. 제가 다 처분했고 여기까지 내려올 거라 생각하고 스트레지는 좀 탈출하자 생각으로 스트레지 숏을 제가 매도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멤버십 후원해 주신 분들한테 글을 남겨드렸습니다. 스트레지 숏 250만원 정도 보유하고 있었던 거를 처분을 하고 12만원 익절을 했다. 자, 마이너스 30%까지 쳐맞았었는데 스트레지 숏 드디어 탈출에 성공을 했습니다. 스트레지 숏 해가지고 돈을 좀 벌었었는데 다시 제가 욕심이 나가지고 좀 존버했던 게 다시 계좌가 개박살이 났었거든요. 근데 물량은 얼마 되지 않아 가지고 좀 홀딩 해가지고 그건 숏으로 제가 익절하고 나왔고, 자, 익절을 해서 천만다행이고요. 진짜 숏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진짜 멘탈적으로 들고. 이제 코인베이스 거래소만 조금 남았는데 요거만 조금만 하락해 해준다면 숏을 모두 청산을 하고 그다음에 롱을 타려고 합니다. 아따마 진짜 340달러까지 안 내려오겠나 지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개인적으로 여기에 지지선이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지지선입니다. 여기까지 쳐내려오지 않겠나. 진짜 내가 요게 시부랄까 여기까지 바라고 있진 않다. 여기까지 쳐내려오지 않겠나. 하지만 저는 조금 양심이 있기 때문에 340달러까지는 내려오지 않겠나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오면 분명히 익절하고 탈출입니다. 저는 코인베이스 그래서 지금 추세선이 이렇게 지금 되어 있거든요. 추세선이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좀 꺾이고 있습니다. 지금 꺾이고 있는데 여기서 또 이렇게 막 반등을 할 수 있어 가지고 제가 여기서 익절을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한 번 더 기다려 볼게요. 오늘 많이 반등 나오면 좀 멘탈적으로 많이 흔들릴 것 같아요.
숏을 장기 보유를 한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솔직히 좀 단타로 들어갔다가 쳐 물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지금 장기 보유가 된 건데, 그냥 빨리 탈출하고 빨리 안전한 투자를 다시 해야 할 것 같아요. 오늘만 하루만 빨리 기회를 좀 줬으면 좋겠네요. 아, 너무 많이 올라줘가지고, 아, 진짜. 아니, 이렇게 조정이 없는 건가? 정말 계속 가는 건가? 아, 이러다가 정말 계좌가 개박살 나는 건가? 아니, 한 번은 하락할 때가 됐는데 하락을 하지 않습니다. 예. 나스닥, 일단은 좀 기술적 반등을 해가지고 요 정도 좀 조정 왔다가 좀 갔으면 좋겠는데, 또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피똥 싸고 있죠. 제발 좀 하락해가지고 좀 탈출도 하고, 그동안 매수를 못 하신 분들, 현금 보유하신 분들도 매수 하셔가지고 좀 연말 산타랠리 이런 식으로 가면 좋겠는데, 어떻게 주식이 이렇게 계속 쳐올라가는지 모르겠네요. 지금 월봉 차트만 보더라도 지금 대단한 상승이거든요. 지금 10월 달까지 오르면 7번째까지 상승인데, 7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와, 7번 상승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내가 주식을 하면서 10년 동안 통계해도 7번 올라간 적이 없어요. 많이 해도 5번이에요. 5번. 5번 왔다가 조정 안 오고, 많이 와서 많이 해도 5번인데, 하, 진짜 존나게 올라갑니다. 지금 좀 가열인데, 가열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도 떨어질 생각이 없네요. 결국 나스닥이 올라가면 이 다 올라가는 거거든요. 지금 서클도 지금 좋아 보이고, 지금 제가 생각할 때 내가 만약 현금이 있다, 지금 코인베이스 거래소 숏을 정리하고 싶다면, 정리했다면 서클, 이런 종목을 조금 지금 매수를 하고 좀 홀딩하면 좋은 수익이 얻을 거라 생각하고 있고, 지금 코인베이스 거래소 탈출만 하면 가장 안전한 투자는 FNGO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FNGO가 좀 나스닥이 좀 떨어지면 좀 눌러주면, 이런 종목을 계속 사가지고 불을 매수해가지고 홀딩하면 정말 마음 편한데, 이 빅테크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 아닙니까? 애플, 아마존, 넷플릭스, 메타 이런 종목이거든요. 실적 발표가 있고, 여기 좀 나스닥 눌러줘가지고 FNGO가 좀 눌러주면 장기 투자가 아니더라도 계속 좀 모아가면서 좀 스윙 투자, 장기 투자, 안전한 투자를, 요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 장기 투자가 안 되지만 이 판구 같은 거는 어느 정도 장기 투자가 되거든요. 중장기 투자가 되는데 이런 종목 괜찮거든요. 그 다음 BULZ, 요것도 빅테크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 아닙니까? 요런 종목 계속 우상향하는 이런 종목, 눌러주면 이런 종목 모아가면 좋은데, 나스닥이 떨어지지 않으니까 또 여기 사기는 또 애매하고, 기적으로 봤을 때 이제 제가 생각하는 이 스트레지 이제 많이 하락했으니까 이제 비트코인이 올라간다면 이제 쌍바닥을 좀 찍은 것 같은데, 스트레지를 조금 이제 매수해 놓으면 좋은 수익을 가지 않을까, 좋은 수익이 나지 않을까 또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도 지금 내가 숏을 물렸지만 이것만 좀 탈출하면 조금만 더 좀 내려준다면 탈출 알고 요 정도에서 매수하면 좋은 수익이 나지 않을까. 만약 하락을 한데도 여기서 계속 모아간다면 코인베이스 그래서 괜찮거든요. 제가 봤을 때 비트코인 올라가니까 지금 그런 식으로 좀 대응을 하려고 하는데 일단은 탈출이 안 되네요. 지금 아직 총알이 한 발 정도 남아 있고요. 아따마 지금 롱을 탈지 스트레지를 롱으로 구매를 할지 아니면 숏을 조금 더 물을 타가지고 빠져나올지 지금 고민입니다. 지금 아따마 쉽지 않다. 난 나사문이다. 일단은 숏을 익질을 하고 그 다음에 롱을 생각하자. 난 포기 없다. 끝까지 먹고 논다. 요거는 멘탈 싸움이다. 멘탈에 지면 망한다. 멘탈 잡고 끝까지 해보자 나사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